So this is in vivo production of psilocybin in E. coli를 가지고 만든 영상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거는 약똥 싸는 박테리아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magic mushroom이라고 환각제로 쓰이는 그런 마약인데 얘가 Schedule one substance예요. 가장 위험하다고 가장 통제가 많이 되는 약물인데 그래서 대마초나 이런 헤로인 같은 물질들이 Schedule one substance에 있어요. 근데 얘가 최근에 한 연구에서 이런 depressive disorder, 이런 우울증 같은 거 치료하는데 효과가 엄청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막 Reddit 같은 데에서 이렇게 upvote도 많이 받으면서 어, 되게 이슈가 됐었는데 이 문제는 되게 만드는데 가격이 비싸요. 일 그램 만드는데 two thousand U S dollar, 거의 이백만 원이 들고 실제로 이제 찾아보니까 연구에서 살 때는 대략 seven thousand to ten thousand을 주고 샀다는 거죠. 그래서 칠백만 원에서 천만 원 일 그램당. 그래서 위에 스터디에서 보면은 위 연구에서는 이 정도를 썼다고 했으니까 한 번 치료할 때마다 이십 밀리그램, 그 다음에 삼십 밀리그램. 그래서 환산해 보면은 대충 한 번 할 때마다 약값만 십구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까지 썼다는 걸 알 수 있죠. 꽤 비싸요. 근데 어떤 사람이 brilliant한 생각을 했어요. 여기서 이 mushroom에서 만든 이 약물을 만드는데 이 약물을 만든 유전자를 이 대장균에 넣어서 박테리아가 똥, 약물똥을 싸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했더니 이제 만드는데 화학적으로 만들면은 일 그램 만드는데 이백만 원 드는데 이제는 일 그램 만들 때 십 달러밖에 안 들어요. 이백 배나 싸진 거죠. 그럼 이걸 한 애가 누구냐? Scio Biotherapeutic이라는 회사를 어 이제 만든 건데 이게 사실은 이 연구를 한 다음에 이 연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이 Scio Biotherapeutic이라는 회사가 세워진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어떻게 이걸 했냐, 어떻게 이 유전자를 가지고 대장균에 넣었냐는 다음 영상에서 논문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